오른쪽은 이제 그림과 같이 타원의 장축을 10등분, 요걸 10등분 이렇게 했나봐요. 장축의 길이를 10등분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X축 위쪽 부분에 있는 타원과의 교점을 P1, P2, P3, P9까지가 있네요. 10등분 했으니까 요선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가 있습니다. 그랬을 때 요 길이를 구해달라. 요 길이와 F하고 요 길이, 그 다음에 요 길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잠깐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죠. 요걸 구해달라는 거예요. 그럼 얘하고 보세요. 요거랑 요게 합쳐져서 요까지 오니까 장축의 길이가 되는 거예요. 얘하고 얘가 합쳐져서 FP1과 FP9가 만나서 장축의 길이 누가 되는 거예요? 장축의 길이가 10이니까 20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FP2와 FP8이 돼서 20이 되고요. FP3하고 FP7하고 만나서 20이 되겠죠? FP3하고 4하고 FP6이 만나서 20이 되고, 그리고 이제 F5만 혼자 있잖아요. FP5가 혼자 단독으로 있잖아요. 그럼 요 길이는 뭐가 됩니까? 요 길이는 요거 루트 씌우면 6이죠. 6이 되겠네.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86이 요거는 여기가 F, 아, 요 잘못 말했네요. 여기 길이가 아니라 요 길이죠. 요 길이. 여기서부터 요까지 길이죠. 요 길이가 아니고, 잠깐만 다시요. 요거 지우고 요 길이죠.
아, 요거죠. 요거죠. 요거는 바로 요까지 이렇게 연결하면은 반이죠. 요건 10이라고 써야 되겠다. 10이라고 맞죠? 10이 되겠죠. 6이 아니라 요 길이가 아니었죠. 여기서부터 요까지 길이었죠. 여기서부터 요까지 하고 여기서부터 요까지 길이 더한 것이 여기서 요까지 길이 더한 것이 20일 테니까 딱 반이 되겠죠. 그러니까 10이라고 써야 되겠습니다. 요거 80에다가 10을 더하니까 90이 되겠습니다.